자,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, 아, 짜증나기 전에 지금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만약에 뭐, 뭐 별로 안 어려운데요. 근데 처음 풀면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여기를 미지수를 깔았다는 얘기는 결국 이 함수에 뭐를 안 주겠다는 얘기예요. 그렇지. 축을 안 주겠다는 얘기입니다. 여기가 살아있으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하면 축방이 나와요. 근데 이게 지금 미지수를 감춰놨기 때문에 축방을 몰라 지금. 이렇게 되면 좀 귀찮아지는데 봐봐요. 자, 일단 그리자. 완전 제곱식. 자, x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절반 제곱. 자, 마이너스 밖으로. 그럼 마이너스 팔 케이 제곱. 자, 그러면 이에 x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제곱. 여기까지 질문. 그럼 여러분 봐봐. 얘가 지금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요? 이 케이 마이너스 팔 케이 제곱에서 아래 볼록으로 이렇게 그려지잖아요. 근데 지금 내가 사용할 수 있는 x값이 어디? 삼이 어디 있는지 알아요? 그러니까 여러분, 축을 감싸 놓으면 이렇게 되면은 삼이 어디 있는지를 모른다는 얘기지. 자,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자, 문제에서 구하는 걸 보시고 최소값이죠. 그러면 최소값의 종류가 몇 개가 나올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고, 몇 개가 나올 수 있게, 최소값의 종류가 몇 개가 나올 수 있는지 생각하시고, 만약에 최소값의 종류가 세 가지다. 그럼 범위를 세 개로 나눠야 돼요. 만약에 최소값의 종류가 두 개다. 그럼 범위를 두 개로 나눠야 됩니다. 즉, 현재 얘는 종류가 두 개예요. 만약에 삼이 여기 있잖아요. 자, 지금 x 범위가 삼보다 크다 작다? 삼보다 크거나 같은 x를 사용할 수 있으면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죠. 그럼 최소값이 누구예요, 그러면?
마이너스
마이너스 팔 케이 제곱이 최소값이 되겠죠. 근데 만약에 삼이 여기 있다 생각해봐. 자, 그러면 삼보다 크거나 같은 x를 사용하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죠. 그럼 최소값은 삼 넣었을 때가 최소값이 되겠네. 따라서 최소값 종류는 얘가 되는 상황도 있지만 삼을 넣었을 때 최소값인 경우도 있으니까 총 몇 가지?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. 따라서 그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줘야 되는 상황이고, 어떻게 나눠요? 쉬워요. 일단 얘가 최소값이 되려면 이 범위 안에 꼭지점이 있어야 돼요. 맞죠? 이 범위 안에 꼭지점이 있으려면 삼이라는 애가 여기 있든가 아니면 여기 있어도 돼요. 맞죠? 그럼 삼의 위치가 이 케이보다 어떨 때?
그건
아니죠. 삼이 왼쪽에 있어야 돼. 그래야 그림이 이렇게 나오잖아. 삼이 이 케이보다 왼쪽에 있거나 같아야 돼. 그럼 어떻게 돼요? 요 상황이겠죠. 이거는 반대 상황이겠죠. 무슨 말 알겠습니까, 여러분? 이해됩니까? 그러면 여러분 봐봐. 이때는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그려질 거기 때문에 최소값이 그냥 꼭지점이에요. 그러면 최소값이 지금 누구다, 여러분? 마이너스 팔 케이 제곱이 최소값인데 얘가 지금 십육이래. 불가능.
제꼈죠? 이 불가능이에요. 왜요? 아니, 케이제곱이 음수가 어떻게 나와? 실수 제곱이 어떻게 음수가 나옵니까? 불가능하다고. 그러니까 아, 이 케이스가 아니구나. 알겠죠? 자, 정답은 그러면 이 번 케이스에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, 자, 그럼 이제는 그림이, 그림이 삼이 이제 얘보단 클 때, 오른쪽에 있을 때니까 그림이 요렇게 그려지죠. 가져오세요. 자, 그림이 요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고, 이해됩니까? 삼보다 크거나 같은 x를 사용하면 그림이 이것만 그려지잖아. 알겠죠? 자, 그러면 최소값은 삼 넣었을 때잖아요. 삼 넣어요. 여기 넣자. 삼 집어넣으면은 구, 이십팔, 이십사 케이. 자, 요 애가 최소값이 될 거고, 자, 이게 얼마래? 십육이래. 자, 그러면 이십사 케이가 이, 케이는 십이분의 일. 범위 당연히 성립할 거야. 자, 범위 보시면 이로 나눠. 네, 십이분의 일은 조건 만족해요, 안 해요? 하죠. 정답이 되겠다. 그 문제를, 범위를 어디로 어떻게 주냐에 따라 좀 달라요. 범위를 어디로 어떻게 주느냐. 예를 들어서, 자, 범위를 이렇게 줬다고 칩시다. 참고. 이렇게 범위를 줬다고 칩시다. 그러면 최소값의 케이스가 몇 개일까? 최소값의 종류가 몇 개겠어요? 만약에 범위를 이렇게 줬다면, 이거 말고, 이거 말고요. 문제는 다 똑같고 범위만 이렇게 바꿨다 치자. 그러면 최소값 종류가 몇 개? 어치, 세 개야. 왜요? 아니, 당연하죠, 여러분. 만약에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 여기야. 그러면 최소값은 일 넣었을 때. 맞죠? 만약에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 여기야. 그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. 그리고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랑 일이 꼭지점을 먹었다 치자. 자, 그러면 최소값은 누굽니까? 그러니까 몇 개야? 세 개야. 이러면 범위를 세 개로 나눠야 돼. 무슨 말 알겠습니까, 여러분? 어, 그래서 x를 뭘로 주냐에 따라서 좀 갈린다. 요런 게 이제 보통 서술형으로 좀 잘 나오고 한 칠 점짜리입니다. 칠 점짜리. 세죠, 그치? 뭐, 뭐가, 뭐요? 축방을 감춰놨을 때. 축방을 감춰놔가지고 내가 그러면 케이스를 나눠야 될 때. 그럼 케이스는 어떻게 나누냐? 무조건 물어보는 거에 종류로 나누면 돼요. 그럼 최소값이 나올 수, 최소값 문제면 최소값이 몇 개 나올 수 있는 거지? 요렇게. 알겠죠?
어. 됐죠? 자, 개념을 나왔을 때 도형 문제. 여러분 도형에 좀 쫄이 좀 많은데 쫄리죠, 그치? 근데 뭐 쫄지 말고 일단 닮으면 잘 안 보이고요. 닮으면 없어 보이는데 닮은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잡아야 되겠죠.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에서 중점이면 수선의 발 내렸다는 얘기고 여기 얼마죠? 일이겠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거는 에이큐, 잠깐만, X를 주네. 이러면 thank you지 뭐. 이 보통 이제 이렇게 주면 주는 대로 써야 돼요. 피큐 길이가 X래. 여기를 X라고 하지. 에이큐? 높이 얼마죠? 높이 얼마예요? 정상의 높이 공식. 이분의 루트 삼 에이. 루트 삼이죠. 그러면은 여기는 그러면 루트 삼에서 X를 빼면 되겠네. 자, 끝났어요. 이거. 이거 이 차식이겠지 뭐. 최소값 문제인데. 이 차식이겠지. 가요. 그러면은 자, 현재 에이큐의 제곱은 에이큐 저기 잡아놨어요. 얼마? 에이큐 잡아놨네. 루트 삼 마이너스 x의 제곱 전개할게요. 자, 그 다음 비큐 제곱. 비큐 제곱은 피타고라스 써야 되겠네. 비큐 얼마예요? 피타고라스. 루트 x제곱 플러스 일 제곱하면 괜찮나요? 이 되죠? 그 다음 뭔데? 씨큐 어딨노? 똑같네 이거. 이 당연히 길이 같아요 안 같아요 이거? 이 똑같잖아 이거. 그럼 얘, 얘는 얘랑 똑같네 이거. 여기까지 질문 끝났어요. 이 세 개 다 더하래요. 따라서 잠깐만 이거를 뭐라고 할까? y라고 할까요? 자, 쟤를 y라고 하면은 자, 이거 다 더하면 돼요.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오, x 범위는 문제에서 주네요. 영에서 루트 삼까지만 사용하래. 됐어. 최소값? 일단 그래야지 뭐. 식 다 있는데. 그림 그리러 가요. 아니 뭐고. 자, 절반 제곱 삼분의 일인가? 어, 빼기 삼분의 일 밖으로. 마이너스 일. 자, 그러면 이렇게. 여기까지 질문.
됐죠? 뭐 끝났지 뭐. 그림 그리면 삼분의 루트 삼이면 쓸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끝났네. 이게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. 근데 지금 저 범위 안에 꼭지점 들어와요, 안 들어와요? 들어오네. 따라서 x가 얼마일 때 최소값? x가 삼분의 루트 삼일 때 최소값 얼마?
사,
사가 되겠는데 다시 문제 읽어봐요. 얘가 얼마래?
A,
A, 얘가 M.
L.
자, 따라서 정답은 이렇게 해달라네. 자, a분의 a가 루트 삼분의 일이라 할게요. a분의 이렇게 정답 사 루트 삼.